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34살 된 돌싱이에요. 요즘은 이혼한 게 흠이 아닌 세상이 되었다고 하지만 어디 가서 당당하게 돌싱이라고 말하기에 여전히 머뭇거려지는 게 사실이에요. 3년을 사귀던 남자친구와 서른이 되어 결혼한 건 무척 자연스러운 일이었어요. 서로에게 너무 익숙해진 상황이어서 없으면 허전하고 이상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이 익숙함이 오히려 독이었는지 결혼을 하고 남들은 깨를 볶는다는 신혼에도 무미건조한 하루하루가 지속되었어요. 친구들의 신랑과 비교하게 되면서 나의 결혼 생활은 왜 이렇게 불행한가 싶더라고요. 작고 사소한 일에도 예민해지게 되고 남편과 다투는 횟수가 늘어가게 되었어요. 쌓이고 쌓이다 보니 서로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의 골이 깊어지게 되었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거리를 두기 시작하게 되었죠. 시간이 약이란 말은 저희 부부에게 해당되지 않았어요. 서로를 위해 노력하지 않았으니 당연한 일이었죠. 서로에 대한 관심이 점점 사라지고 끈이 될 만한 아이도 없는 상태에서 헤어지는 것은 어느 정도 예견되었던 것 같아요. 뜨거웠던 3년의 연애와 차가웠던 3년의 결혼 생활을 끝으로 남편과의 인연을 정리하기로 했어요. 결혼이 자연스러운 일이었듯 이혼도 물 흐르듯 자연스러웠어요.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숙려기간을 거쳐 완전히 남이 되기까지 모든 게 일사천리로 이루어졌거든요. 돌아보니 지난 6년 한 사람과 냉탕과 온탕을 오가면서 지겹게도 붙어 있었네요. 긴 세월 동안 뭐 한 건가 싶어서 허탈한 마음과 시원한 마음이 하루에도 여러 번 오락가락했어요. 싱숭생숭한 마음을 다잡기 위해 운동을 시작했어요. 땀이라도 흠뻑 흘리고 나면 잊힐까 개운해질까 싶었던 것 같아요. 일단 가벼운 마음으로 집 근처 산부터 올라가 보자 싶었어요. 가슴이 답답해서 산 정상에 올라가 탁 트인 곳을 바라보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평일 오전 산을 오르시는 분들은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3355 줄지어 산을 오르는 행렬과 약간의 거리를 두고 천천히 저만의 속도로 산을 오르기 시작했어요. 공기도 좋고 조용히 생각을 정리할 수 있어 좋더라고요. 첫 산행에서 받은 상쾌한 느낌을 지울 수 없어서 계속해서 전국의 이산 저산을 찾아다니게 되었어요. 오롯이 혼자이고 싶은데 산 역시 사람이 오가는 곳이다 보니 말을 걸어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었어요. 왜 혼자 왔느냐, 어디서 왔느냐, 몇 살이냐 하면서 물어보는 것입니다.
젊은 축에 속하는 여자가 혼자 산에 오니 호기심이 생기셨나 봐요. 혼자면 나랑 연애하자고 킥킥거리며 농담을 건네시는 분도 계셨거든요. 웃고 말았지만 혼자라서 사람들이 쉽고 만만하게 보는 것 같아 괜히 속상하더라고요. 여름 장마가 시작될 무렵 일찍 휴가계를 내고 큰맘 먹고 한라산 등반에 나섰어요. 휴가 기간 동안 제주도에 머물면서 한라산 구석구석을 둘러봐야겠다고 마음먹었거든요. 한라산은 섬에 있는 산이어서 그런지 풀과 나무부터가 남달라서 볼거리가 정말 많았어요. 정신없이 나무와 풀을 구경하다가 그만 발을 헛디뎌서 등산로 옆 비탈길로 미끄러져 구르고 말았어요. 발목을 접질렸는지 일어날 수가 없었어요. 해질 무렵이어서 지나가는 사람도 없는 데다 핸드폰도 터지지 않아서 난감했죠. 최대한 구조를 요청해야겠다 싶어서 목청 높여서 도와달라고 소리쳤어요. 30여 분의 시간이 흘렀을까 구조를 요청하다 지치기도 했지만 산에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면서 철저히 고립되었다는 생각에 두려워지더라고요. 아픔과 두려움에 시작된 눈물과 결혼에 실패한 초라한 자신의 모습까지 겹치면서 서러움이 걷잡을 수 없을 만큼 복받쳐 올랐어요. 큰 소리를 내며 통곡을 했어요. 바로 그때 거기 누구 계세요? 괜찮으세요? 라며 사람의 목소리와 인기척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멀리서 보이는 사람에게 소리 내어 손짓을 하고 울음과 탈수로 지친 저는 그만 기절하듯 쓰러지고 말았어요. 얼마간의 시간이 흘러 눈을 떠보니 제가 어느 따뜻한 공간에서 모포를 덮고 누워있더라고요. 이제 좀 정신이 드시냐면서 따뜻한 차를 내미는 한 남자가 보였어요. 이분이 나를 구해주신 분이구나 싶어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원래 산 근처에 사는 분들도 해질 무렵에는 산에 들어가지 않는데 산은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라며 조심하셔야 한다고 말해주더라고요. 제 또래로 보이는 젊은 남자분이 어르신 같은 말을 하니까 좀 웃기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피식 웃으니까 황당하다는 듯 그 남자도 웃더라고요. 늦은 시간이고 다리가 아파 움직일 수 없어 결국 그날 밤은 그 남자의 거처에서 신세를 질 수밖에 없었어요. 이상하게도 처음 보는 그 남자가 낯설지 않고 신기할 정도로 대화가 잘 되었어요. 밤을 지새우도록 끊임없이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알고 보니 이 남자는 저와 같은 34살 동갑내기였고 일에 치여 정신없이 살다가 건강에 문제가 생겨 요양차 제주도로 내려온 지 얼마 되지 않았다고 했어요. 지리도 익힐 겸 제주도 곳곳을 다니고 있는데 그날 길을 잘못 들었다가 산에서 제 울음소리를 듣게 된 거라고 하네요.
제가 다친 것에 비해 너무 크고 서럽게 울어서 무슨 사연이 있을까 싶었다고 해요. 대화를 하다 보니 살아온 얘기, 이혼한 얘기까지 술술 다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 남자는 다 이해할 수 있다는 편안한 표정으로 제 얘기를 들어주었어요. 제 속 깊은 얘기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담담하게 들어준 건 그 사람이 처음이었어요. 산에서 구조해준 것도 고마웠지만 제 아픈 얘기를 들어준 것만으로도 가슴 찡하게 고맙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그 남자와 저는 하늘이 노을에 물들어가듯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가 되었어요. 한번 사랑으로 크게 아프고 난 후라 더는 아프고 싶지 않았는데 다시 사랑으로 힘을 얻는다는 게 참 아이러니하네요. 열흘이라는 시간을 제주도에서 지내는 동안 그 남자와 한시도 떨어지지 않고 헤아릴 수 없는 감정들을 나누었던 것 같아요. 어느덧 제주도에서의 휴가 마지막 날이 다가왔어요. 짧다면 짧을 수 있는 열흘이라는 시간 동안 그 남자와 저는 충분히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우리만의 특별한 밤을 보내기로 했답니다. 마지막 날 밤이라는 아쉬운 마음과 그 남자에 대한 그간의 깊은 정이 어우러져 시간 가는 줄 모른 채 사랑을 나누었어요. 겉보기에 얌전하고 조용했던 그 남자는 알고 보니 완전 상남자더라고요. 그간 참아왔던 감정이 폭발을 했는지 활활 타오르더라고요. 짐짓 놀라기는 했지만 생각지도 못한 그 남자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하게 되어서 무척 기뻤어요. 그 남자와의 밤은 타오르는 태양처럼 강렬했고 이전 연애에서 느낄 수 없던 짜릿한 기쁨까지 선사해 주었어요. 그해 여름 제주도에서의 마지막 밤은 영원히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서울로 올라와서도 주말마다 제주도와 서울을 오가면서 그 남자와의 장거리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낮에는 얌전하고 소소하게 데이트를 하고 밤에는 뜨겁고 강렬하게 사랑을 나누면서 그렇게 1년을 만났어요. 우연히 인연이 되어 자연스럽게 하나가 된 그 남자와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사랑하며 살아가자고 다짐하며 내년 봄에 결혼하기로 약속했답니다. 참고 기다리니 좋은 날이 오고 좋은 인연이 나타나네요.